2022년 햇마늘이 겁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하차하느라 바쁜 모습이죠. 저온 저장 창고에 차곡차곡 저희 마늘을 담는 현장 모습을 담아봤는데요. 무겁게 마늘 내리고 담고 나르고 겁나게 바쁜 현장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이 더 난다고 하네요. <laughs> 파레트에 햇마늘 가득 실어 차곡차곡 정렬해 줍니다. 파레트 채워지기 무섭게 갖다 놔야죠. 2단 쌓기. 한 개 차량의 햇마늘 하차 완료. 끝이 아닙니다. 대기 중인 두 번째 차량 움직이고 있죠? 그랑께 이 햇마늘 또 내려야 한단께요. 쉴 틈이 없어요. <laughs> 이어서 또 하차 준비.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은 하는디 보기만 해도 참 무겁네요. <laughs> 싱싱한 햇마늘 좋지요? 연달아 실을 햇마늘이 많다 보니 파레트 준비도 미리미리. 오, 잘한다. 햇마늘 대기 차량 또 들어옵니다. 아직도 바쁘게 한참 푸고 있기는 하는디. <laughs>
우와, 햇마늘 들어왔습니다.
겁나게 들어오지요? 저희 사장님도 덩달아 겁나게 바쁘십니다. 오늘 보신 마늘들은 전부 다 햇마늘입니다. 중매인이신 저희 사장님께서 마늘 경매로 이렇게나 많이 구입을 해올 수 있는 거죠. 그렇지만 저희 햇고을의 햇마늘 매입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는 거. 앞으로 6월, 7월 동안은 이런 일상들로 매우 바쁠 듯 싶어요. 지금 이 햇마늘로 마늘 종류 다 만들어냅니다. 얼마나 싱싱할지 아시겠지요? 많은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